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Who says what? 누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은 1분 영어 74번째 On Adventure, 모험에 대해서 헬렌 켈러의 어록 가져왔어요. 시작해보죠. 모험에 대하여. 여기 사진에 헬렌 켈러가 쓴 Let Us Have Faith, 우리에게 신앙을 이라는 책 표지도 있네요. 내용 볼게요. Life is either a daring adventure or nothing. 삶이란, 인생이란 daring, 담대한 모험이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To keep our faces toward change. 우리의 얼굴을 계속해서 변화를 향하여 유지하는 것. And behave like free spirits. 자유스러운 영혼처럼 행동하는 것. In the presence of fate. 운명이 앞에 놓여 있어도 그 운명이 존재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Is strength, 힘이다. Undefeatable, defeat, 패배시키다. Undefeatable, 누구도 패배시킬 수 없는 무적의 힘이다. 이렇게 내 스스로 패배할 수 없는 무적의 힘이 어디서 나온다고요? Our faces, 우리의 얼굴을 change를 향하여 계속 keep, 유지를 하고 완전히 free spirit처럼 행동하는 거래요. 여러 가지 운명의 그 역경이 앞에 놓여 있어도 말이죠. 자, 우리 또 다음 볼까요? 이번에는 굉장히 문장이 짧으네요. The world is full of suffering. 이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 But it is also full of people overcoming it. 그것을 극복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우리에게 힘을 주는 문장도 짧고 영어와 한글 두 가지 다 우리 마음속에 아주 외우면서 하루하루의 생활을 힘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한 번 더. The world is full of suffering, but it is also full of people overcoming it. 이러한 어록을 통해서 우리 어떠한 어려움도 다 overcome, 극복했으면 좋겠네요. 다음 시간에 더 귀중한 것 가지고 올게요.